자, 강아지 성질 테스트 간식 없이 해보겠습니다. 자, 간식이 없다는 거 보여주고 일 단계 손을 지그시 눌러봅니다. 어, 성질을 부리죠? <laughs> 아까보다 맹렬하게. 자, 그래도 아직 짖진 않았습니다. 이 단계 귀를 들어 올립니다. 눈으로 욕하는 것 같아요. 그러나 참아줍니다. 간식이 없어도. 삼 단계 코수염을 <laughs> 고개를 돌려버리네요. 아까 간식이 있을 땐 안 그러더니. 사 단계 손으로 입을 오 초간 잡고 있습니다. 이건 혼날 때 많이 하는 건데, 아, 간식이 없으니까 이건 <laughs> 역시 뒤로 빼는군요. 그러나 으르렁대지도 않습니다. 아, 성질 좋은 개로 인정합니다. 우리 나리. 우리 나리 성질 좋은 개로 인정합니다.